학교에서 아재 개그 많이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알게 되는 것 같아요.
동물원에서 가장 비싼 동물은 뭘까요? 가장 비싸요. 숫자와 돈을 세는 단위가 이 동물의 이름입니다.
네, 원래 알고 있던 거예요.
정답은 백조입니다.
아. <laughs>
한국 돈을 세는 단위 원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다 사자 이런 느낌으로 <laughs> 썼던 것 같아요.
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돈은 뭘까요?
힌트 한 번.
정답은 한글인데 의미는 영어로 생각하면 됩니다.
아,
네, 저 알고 있어요.
할머니 정답입니다.
와. <laughs> 갑자기 힌트 듣고 딱 생각났어요.